이사도라 문 소을이,
뱀파이어 아빠 다을이,
요정 엄마인 이윤진과 함께하는
이사도라 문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사도라 문 생일 파티를 열다. 안녕, 난 요정인 엄마, 뱀파이어인 아빠 사이에서 태어난 이사도라문이라고 해.
이사도라, 곧 있으면 네 생일 돌아오는구나. 이번엔 아빠처럼 뱀파이어 생일 파티를 여는 거 어때? 밤하늘 날아다니면서 빨간 음식도 먹고 빨간 주스도 마시고 어때? 재밌을 것 같지?
하지만 아빠, 난 빨간 음식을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사도라, 엄마처럼 요정 파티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 숲속 시냇가에서 즐기는 파티, 정말 상쾌할 것 같지 않니?
그렇지만 엄마, 분홍토끼는 물에 젖는 걸 아주 싫어한단 말이에요. 저는요, 친구들처럼 인간의 생일 파티를 하고 싶어요. 멋있게 분장을 하고 선물 돌리기도 하고 풍선놀이터랑 마술사도 있는 파티요.
그래. 그거 참 재밌겠구나. 생일 축하해, 이사도라! 윌버가 깜짝 놀랄 만한 마술 준비했어.
어? 브루노가 개구리로 변했어.
이제 구름으로 만든 놀이터에서 놀아볼까?
우와, 정말 재밌어! 하늘로 떠오른다! 윌버, 이러다 모두 하늘 속으로 사라지겠어. 도와줘, 이사도라!
이사도라는 위험에 처한 친구들을 구해 무사히 생일 파티를 끝낼 수 있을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이사도라 문 생일 파티를 열다.